민주당 돈봉투 사건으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윤관석, 이성만 두 의원의 체포동의안이 내일 국회 본회의에 보고됩니다. 김남국 의원의 가상화폐 논란까지 연이어 도덕성에 타격을 입은 민주당 입장에선 체포동의안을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속내가 복잡합니다. 장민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민주당 소속 또는 민주당 출신 의원에 대한 체포동의안은 노웅래 의원, 이재명 대표에 이어 윤관석, 이성만 의원이 세 번째입니다. 노 의원 때 자율투표, 이 대표 때 압도적 부결 총의를 모은 사실상 당론 투표로 대응한 민주당은 이번엔 두 의원이 탈당한 만큼 자율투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런 논란, 이런 일들이 생겼다는 자체가 민주당 입장에서는 국민들께 굉장히 죄송하고 송구하죠. 네. 의원들이 잘 판단하시리라 믿습니다.
당내 기류는 복잡합니다. 이른바 돈봉투를 받은 걸로 의심되는 의원들의 숫자가 얼마나 될지 가늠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검찰 탄압에 맞선 당 차원의 대응이 있어야 하는 것 아니냐는 의견이 친이재명계를 중심으로 제기됩니다. 반면 비이재명계 의원들은 국민이 이제 됐다고 할 때까지 온정주의를 끊어내야 한다. 떳떳하게 사법부 판단을 받을 필요가 있다며 가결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체포동의안은 다음 달 12일 본회의 표결에 붙여질 걸로 보이는데 남은 2주 정도의 시간 동안 민주당에 대한 여론이 얼마나 반전되느냐에 따라 표결 결과가 달라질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가상화폐 투자 의혹 등으로 윤리위에 제소된 김남국 의원 징계안이 내일 윤리특위 전체 회의에 상정될 예정입니다. SBS 장민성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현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저희 SBS 앱을 다운로드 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